옐로우 쫓아오는데 뒤에는 블루 있는데. <laughs> 야, 네! <laughs> 우와! 우와! 야, 야, 살 수 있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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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는 거 안 되고, 박스 안 되고. 야, 그린 있다, 앞에. <laughs> 어? 내가 카메라맨이 돼서 쫓아다닐 테니까 일단 와봐요. 일단 뭘 하려고 하는지 알려줄게. 일단 들어와봐요. 자, 일단 들어갈게요. 다 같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입구에서 대기하세요. 우리 한 명씩 갑시다. 한 명씩. 나 먼저 죽을게 그냥. 처음은 좀 쉬우니까 누구냐? 사이안? 사이안 나오는 챕터까지 일단 진행합시다. 다들 처음 입구 쪽으로 와요. 시작되면 찾지 말고. 처음 입구가 어디지? 아, 이쪽인가? 자, 여기서 대기. 방송 화면 잘 봐요. 자, 여길로 가서, 자, 이쪽으로 해서 다리 건너서, 다리 건너서 이쪽으로 가서, 이쪽으로 가서 다리 건너서 여기 징검다리 건너서 이렇게 돌아서 돌아서 여길로 내려가서 여기 보라 나오는 데 있지? 여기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올라와서 이쪽으로 해서. 근데 사이온 나왔어? 지금 나와 있는 건가? 그냥 합시다. 일단 1차전이라 생각하고. 나 죽을게요. 이제 한 바퀴 돌아서 여기 레이저 태그로 다시 돌아오는 거야. 한 명씩. 아시겠죠? 박스 쓰면 안 된다. 자, 1번 타자 김가온 하라고 딱 나와있다. 1번 타자 김가온 가자. Go go. 내가 관전 이거 보고 있을게. 다리 건너서 박스 쓰면 안 된다. <laughs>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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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유 있어. 어? <laughs> 아, 이거 화면 이거 못 없애나? 보라색 화면. 거기서 다리 건너고, 다리 건너고, 숨거나 박스 쓰면 안 된다. 숨거나 박스 쓰면 안 된다 했다. <laughs> 오! 오! 자, 다음 코스는 보라 나오는 곳으로 들어가야 된다. 야, 이야. <laughs> 이거 최악인데, 위치? 괜찮은 거 맞아? <laughs> 살 수 있냐? <laughs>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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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와. 우와. 아, 어. <laughs> 이거 그 돌 위에 올라가는 거는 내가 봐줄게요. <laughs> 말 안 했으니까. 조건에 추가 안 했으니까. 와, 성공한 것 같은데? 아, 도착했다. 와. <laughs> 와. <laughs> 자, 다음 THD go go. 자, 코스 알았죠? 네, 되게 간단한 코스예요. 다리 건너서. 뭐 옐로우 소리 들렸는데 방금. 오, 되게 괜찮다. 애들이 다 딴 데로 갔나봐. 옐로우 보인다. 숨거나 박스 안 됩니다. <laughs> 잡히겠는데? 오! <laughs> 오! Good good. 다음 구간 문제죠. 다음 구간 설마 그린? 그린 있다. 다음 구간. 야! <laughs> 우와! 우와! 오, 스무스한데? 와, 스무스한데? 와, 대박. 야, 보라 위치 뭐야? 너무 쉽잖아. 우와, 블루도 안 만나고. 야, 도착했다. 자, 신디 go go. M&M's 들고 가라. <laughs> 과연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? 옐로우 소리 들립니다. 옐로우 소리 들리죠? 그린 있다, 정면에. <laughs> 가능하냐? 겨드랑이 신공 가능하냐? <laughs> 뒤에 옐로우 오는데? 옐로우 쫓아오는데? 뒤에는 블루 있는데? <laughs> 아, 안 돼! <laughs> 우와! 우와! 야, 야, 살 수 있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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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는 거 안 되고, 박스 안 되고. 야, 그린 있다, 앞에. <laughs> 어? 뭐야? 이거 시간 돼서 그냥 넘어간 거야? 안 돼! 는 여기서부터 다시 하자. 자, 그러면 신디부터 합시다. 신디부터 다시 go go. 자, 이제 보라존 돌에 올라가는 것도 안 된다. 야, 근데 이거 시간 정해져 있어? 일단 해봐요. 아, M&Ms만. 오케이. 좋은 거 알게 됐다. 자, 신디 다시 go go. 돌 밟는 거 안 돼요, 이제. Cyan, yellow, blue 다 있다. <laughs> 자, 신디 go go. Cyan, yellow, blue 다 있어. Cyan. 알았어. <laughs> 아, 노잼. <laughs> 응? <laughs> 응, 잘 가고. 네, 신디 다이. 자, 다음은 김가온. 알아서 됐네. 가시죠. 여유 있어. 밀가루통 아주 잘 죽고 가네. 걸렸쭈, 걸렸쭈, 걸렸쭈. <laughs> Cyan도 봤쭈. 그린, 그린. 오, 잘 돌아간다. 오, 돌에 올라가기 없기. 와, 통과한 것 같은데? 오, 통과했다. 오. 야!
<laughs> 와, 우와, 통과한 줄 알았는데, 우와, 잡혔다. <laughs> 야, 근데 트램폴린에서 점프 누르면 되니까 잘 맞춰서. <laughs> 오히려 살기만 하면은 집에 빨리 돌아올 수 있겠는데? 그렇지. <laughs> 돌아오면 안 돼. 돌아오면 안 돼. 원래 코스대로. 네, 그쪽으로 해서. 와, 뭐야 이거. <laughs> 어떡하냐? 어? 어? 잠깐만! 잠깐만! 가온아! 너 들어갔다! <laughs> 가온이 숨었다, 방금. 에? <laughs> 왜 이래, 옐로우 이거? 버그인가? 자, 다음 THD. <laughs> Go go. 야, 블루가 여기까지 와? 완전 뒤로 빠져, 그럼. 완전 뒤로 빠져. 완전 입구 뒤로 빠져. 아니, 잡히지 말고! 아니! <laughs> 완전 뒤로 빠지면 되잖아. 아유. <laughs> 다음 손기 가라. Go go. 그쪽 아닌데요. <laughs> 다리 건너야 되는데. 블루 소리 들리쥬. 옐로우 소리도 들리쥬. 그린까지 있쥬. 앞에. 가면 안 될걸? 갈 수 있나? 마마 아줌마. <laughs> 간다고? 이걸? 오! <laughs> 근데 괜찮나? 바로 앞에 옐로우 있는데 괜찮나? <laughs> 우와! 우와! 옐로우를 그냥 싣고 달리는 거야? 우와! 옐로우를 그냥 무시한다고 이렇게? 와, 야, 성공인가? <laughs> 자, 집까지 돌아왔습니다. THD 억까 어쩌냐? <laughs> 자, 다음 신들 go go. 자, 마지막 선수. 자, 갔다 와 보시지요. 아주 간단한 게임입니다. 한 바퀴만 잘 돌고 오시면 돼요. 옐로우 왔고요. 네, 그린, 블루까지 있어요. <laughs> 옐로우 온다. 옐로우한테 완전 들켰는데 어떡하냐? <laughs> 어떡하냐? Cyan이다 이번엔. <laughs> 다시 원래 자리로 가서 다시 시작해야 되겠는데? <laughs> 다리 건넜다 치고 <laughs> 갑시다. 가면 되겠다 이제. 이제 보라구역 지나가면 되죠. 오, 성공했어. 오, 오, cyan. 아, 네! 우와, 우와, 우와! 으아, 돌아왔다. <laughs> 아니, 이거는 도착한 걸로 인정해 줄게요. 여기까지 와서 잡혔으니까. 자, 손키 숨는 거 봐. <laughs> 냅다 숨어버렸어. 와, 진짜 얍삽. <laughs> 자, 두 사람은 돌림판 할게요. 마지막에 살아남은 두 사람. 2위 없죠? 다음에 또 해야 되겠다. 이거 진짜 쫄깃하네. <laughs> 승자는 누구일까? 기프티콘 가져가라. 그것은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너야! 누굴까? 과연. <laughs> 야, 신은 공평하다. <laughs> 얍삽이는 안 봐준다. 못난 놈. <laughs> 기도 메타는 거기까지였다. 송끼야. <laughs> 야, 축하드립니다. 그러니까 진실되게 살아야 돼. <laughs> 얍삽하고 비겁한 것도 좋지만. <laughs> 하여튼 레인보우 프렌즈 맨날 똑같은 방식으로 하면 재미없으니까 이렇게 뭔가 우리들만의 방식으로 즐기는 것도 재밌죠, 여러분. 자, 오늘 마지막 게임 레인보우 프렌즈 해봤고 그럼 여기까지 합시다. 안녕. <laughs>